어, 도망쳤어.
야, 삼 번, 니 몇 살이야?
스무 살 넘어. 이거 인기 유튜버야.
헤이, 리얼리?
버블링?
아니, 버블상이네. 버블상.
아, 뭐야, 사기꾼 아냐?
아, 그냥 버블.
아,
뭐 해주세요?
하지 말라면 하는 게 난 꿀잼이야.
뭐 해. 말고.
왕눈이 말고.
안.
아, 진짜 저게 보인다고? 뭐야, 사모님?
뭐야, 뭐야.
사모님, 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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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
안 돼, 안 돼!
위험하네.
어, 선생님은 보고
박스 있는데? 누가 먹었다. 튀어.
안 돼, 안 돼!
안 돼. 안 돼. 내가 앞에 여기 있을 테니까. 응? 내가 앞에 있을 테니까. 그대로 운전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천천히 달려주세요, 유민씨. 여기 찾아요. 아, 네.
야, 명준아, 타지 마. 일 번이 혼자서 타는
아니야, 안 돼, 안 되죠, 안 되죠. 네.
야, 지금 하지 마. 하지 마.
아!
응.
이거 진짜 잘 먹을게. 어, 근데 너는 왜?
아, 저, 아니,
어떻게?
아니, 삼 번님이
사부님이 생겨주셨어, 사부님이었나 봐.
알 걸어. 님이 팀킬 하셨어요.
다시야, 이거 잘만 하면은 운전 되겠는데?
님이 먼저 뛰었잖아요.
안 되네? 그러면은, 오야.
님 먼저 튀었잖아요.
엠케이 십사 있는데.
안 돼, 안 돼!
내 삼 번인 차, 차 터트려. 뭐라 안 돼요?
이거 운전이 왜 안 되지?
삼 번님. 님 그러다가 정지 먹을 수 있어요, 유튜브. 님 장명준이에요, 장명준? 그 뱃살 들룩들룩 튀어나온 사람. 시도한 게 아니라 님이 먼저 튀었어요.
사실 저도 유튜브입니다.
안 돼, 안 돼!
저 친구 기다리는데요? 이 친구가 원래 성격이 좀 그래요. 야, 솔직히 삼 번 양심 없잖아. 님 버블비 아니잖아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
이렇게까지 칭찬해줄 필요는 없는데.
어, 뭔데? 안 돼, 안 돼, 안 돼, 내 튀어. 과연 여기서 배그 잘하신, 아니, 잘하시나? 자, 여기서 과연 하드 캐리를 어?
잘하시는 것 같은데?
님? 님아 뭐해? 님아 뭐해?
와, 자기장에 죽는다.
나 발전 나갔어.